겜돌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피카 이달의 연애 유리아 댓글 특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 오른쪽에 있는 게 영상이고 왼쪽이 댓글이거든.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 내 만원 저기에 들어갔는데 유리아 이 가만 안 둠. 솔직히 유리아 나랑 이상형 겹쳐서 개빡쳤는데 왜 오늘 피카 서버 점검이냐고 정말. 어, 대체적으로 유리아에 대한 평가는 상당히 안 좋아. 상당히 안 좋고 거의 공공의 적 수준인데 같이 이어서 계속 보도록 하자. 너무 심한 댓글은 내가 모자이크 처리를 하도록 할게. 그리고 뭐 닉네임이나 프사 같은 경우 어차피 공개가 돼 있기 때문에 그대로 내보내도록 할게. 그다음에 차은태랑 잘 돼서 행복함 크크크. 진짜 유리아 때문에 긴가민가함. 근데 도중에 원주율이 너무 잘해줘서 그냥 차은태 버리고 원주율 선택할까 하다가 차은태 직진하니까 그래도 되네요. 방금 끝내고 왔는데 차은태랑 이어져서 행복함 크크크. 하지만 유리아 때문에 점점점점. 유리아가 뭔가 뭐 방해를 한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피카 이달연의 십사 영상에서는 연님 빌런님이 엄청난 이런 팁도, 이야, 거의 이, 음, 전체적인 팁을 쫙 정리해 놓은 것 같으니까 이 팁을 참고할 사람들은 요걸 참고하고, 예를 들면은 뭐 초콜릿 A는 기천성, B는 원주율, C는 차은태이다. 아, 초콜릿 A는 기천성, B는 원주율, C는 차은태이다. 초반에 초콜릿 관련된 그런 에피소드에서, 그 다음에 첫 번째 엑스맨은 원주율. 어, 이게 이제 스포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게임을 한번 한 사람 혹은 정 궁금해서 보고 싶은 사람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이거는 이 댓글은 피카 이달의 연애 십사 번 영상, 내 겜돌 영상에 있다는 거. 이렇게 쫙 공략을 해주신 우리 연님 빌런님 정말 대단합니다. 와, 대박. 드드드 덜덜덜. 어, 여기다가 내가 하트도 날, 날려줘야지. 이렇게 이분이 정리를 해놓으신 것 같아. 헤헤, 할 것이 없어서 하셨다고 하네. 음, <laughs> 정말 대단한 분이시, 게임에 애착이 많으신 분인 듯. 아, 유리아, 저도 차은태가 저 찍었거든요. 근데 저 원주를 찍었어요. 그래서 차은태라도 이어져야지 라고 타임리프 했는데 차은태하고 유리아 이, 이어짐. 음, 이거 유리아 이열 <laughs> 하고 이어짐. 뭐 이 정도는 그래. 어, 묘하면 또 저런 <laughs> 그 단어를 쓸 수도 있지. 그래. 어, 자, 난 차은태로 올인하다 유리아 와서 망함. 아, 나는 유리아를 원망하기보다는 차은태 원망 중. 차은태 망해라. <laughs> 아, 이럴 수 있어. 이럴 수 있어. 어, 나랑 비슷하네. 음. 차은태가 그래, 후반부에 나도 이런 비슷하게 됐단 말이야. 유리아가 와, 어, 그래, 자꾸 직접되는 뭐 그런 느낌. 음. 나 유리아 온 뒤로 주일려됨. 아, 유리아 때문에 어, 이제 그 대상을 바꾼 뭐 그런, 그런 케이스 같은데. 그 다음에 유리아 때문에 차은태랑 못했어. 이, 이어지지 못했나 보네. 유리아 때문에. 결론은 유리아가 방해를 했다 이거지. 여러분, 유리아 때문에 진짜 미치겠어요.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어, 이런 댓글들이 상당히 많지. <laughs> 유리아 어쩔. 어, 유리아 이렇게 욕을 많이 먹어서 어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분의 설명 쫙 조금 길긴 한데, 야식 데이트는 유리아 때문에 같이 못하지만 유리아 신경 쓰지 마시고 차은태한테는 적극적이고 다정하고 활발하게, 말투는 친절, 이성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 차은태한테 가고 무슨 하트 왕게임 거기, 아, 약간의 팁 같은 거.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고, 요것도 차은태랑 관련된 그런 팁이고, 유리아를 어떻게 피해 나가냐 뭐 그런 느낌도 살짝 보이고, 그 다음에 유리아 가만 안 둘 거야. 부들부들 감히 은태를 뺏어가다니. 그래, 차은태랑 유리아. 어?
차은태를 목표로 하는 사람들은 음, 유리아가 상당히 거슬릴 거야 아마도. 아씨, 나 방금 마지막 하고 왔는데 차은타, 차은태 유리아 선택함. <laughs> 어, 이렇게 됨. 어, 그 다음에 음, 진짜 실제였으면 욕 한 바가지 할 수도 있어. 유리아 진짜 이, 이, 에, 왜 그랬냐. 어, 자꾸 시비를 걸어. 시비를. 그냥 알고 싶은 것만 알고 곱게 가지. 응? 어, 맞아. 이게 비하인드 편에서 유리아가 음, 이렇게 중심적으로 나오는 이야기가 있, 있었는데 있는데 거기서 아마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았고, 진짜 차한테 유리아한테 뺏기는 건 줄 알고 짜증 살짝 났는데 괜찮아졌다. 헤헤. 오, 이분은 안 뺏긴 듯. 많이들 뺏기는데. 은퇴 내 건데 리아 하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유리아 그게 은퇴 데이트 못 이눈물 눈물 요요요. <laughs> 분노가 막 넘쳐오르는 댓글. 차은태가 유리아 이러길래 심장 내려찍는 줄. 아, 심장이 철커덩. 근데 이제 후반부에는 음, 심장이 철, 덜, 철커덩이 아닌 험한 말이 나올 수도 있어. 유리아 때문에. 차한테 어장, 차한테 어장, 차한테 어장, 차한테 어장, 차한테 어장. 유리아 죽어. <laughs> 유리아 밤길 조심해라. 진짜 쫓아갈 거임. 수고. 유리아 여우 같은걸? 어, 유리아 저주한다. 자꾸 끼어들어. 어, 손가락. <laughs> 이거는 오타. <laughs> 어, 손가락 욕 같은 거 아니야. 오타. 아니 진짜 유리아 개짜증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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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유리아 대놓고 단톡에 자기 차한테 좋아하는 거 대놓고 표현함. 어 맞아. 그래 그래. 십사 편? 십사 편이 아니라 비하인드 쪽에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그다음에 아 진짜 유리아 완전 싫어. 왜 나타난 거야? 왜 이쁘게 생긴 거냐고. 왜 성격 저따구인 거냐? <laughs> 유리아 처음 봤을 때 헐 뭐야 얘 왜 이렇게 예뻐? 라고 했는데 이쁜 이유가 있었어요. 남심 빼는 여우 같은 년. <laughs> 다들 이제 비슷비슷하지 이렇게. 기천성 엔딩도 해주세요. 아 엔딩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한번 다시 한번 내가 이게 피카 이달의 연애 처음 한번 요 정주행 플레이 했을 때는 약간 좀 띄엄띄엄 하고 게임을, 그리고 게임에 대한 약간 어떤 이해도가 떨어졌고, 그리고 하다 이제 길어지는 부분에서는 영상 길어지는 부분에서 약간 읽다가 졸리고 그래서 <laughs> 집중을 못한 부분이 있고 솔직히 그랬는데, 다음에 만약에 한다면은 제대로 한번, 어, 해보도록 해야지. 그래. 음. 유리아 처음부터 기분 나빴어. 이게 그렇군. 기천성을 파고 있는데도 어, 아, 망한 것 같아서 차은태를, 그래. 차은태랑 유리아랑 뭔가 이게 조금 케미가 잘 맞는 듯, 이 설정, 기본 설정상. 그래서 그 사이를 내가 파고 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쉽지 않다 이거지 다들. 하연우 역 보면서 진짜 유리아한테 차은태 뺏기는 기분이어서 짜증났는데 아이 맞아요. 그래도 다시 오더라고요. 얼마나 답답하던지. 음, 다시 왔구나. 다들 리아 개 싫어하네. <laughs> 개웃겨. 과몰입함 다들. 유리아 끼끼. <laughs> 어, 역시나 이제 같이 똑같이 이제 리아를 싫어하는 이야기. 유리아, 리아가 유리아지. 지금 유리아로 이렇게 검색을 했는데 리아라고 또 검색하면 또 그만큼 쫙 이 댓글들이 나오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유리아로 이렇게 보고 있어 먼저.
어머, 전 리아 오고 나서 과몰입했다죠. 하하하. 어, 그렇구나. 유리아 그 삐리리 와서 이, 이. 어, 전 유리아 고맙던데. 주율파들 일어나세요. 질척거리는 어장남 차은태를 떼어가준 유리아를 찬양하세요. 아, 또 이렇게 되네. 어, 그렇지. 그러니까 차은태를 판다면은 유리아가 방해되겠지만 다른 캐릭터 주율파들, 어, 주율 쪽은 아예 또 아닌가 보다. 그러니까 주율은 유리아가 어떤 이 성, 성향이 잘 안 맞는 거지. 요 둘이는. 뭐 그러면은 이렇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오, 이런 게 또 있네. 전 주율이 선택하고 은태는 저 선택하고 리아는 은태 선택. 아, 이래서 그렇구나. 그러니까 리아가 일단은 리아가 좋아하는 성향이 은태야. 그리고 은태도 약간 리아가 나쁘지 않은 그런 거지. 기본적인 게 그렇게 되나? 유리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유유유 그냥 지 감정에 솔직하게 들이대고 한 거지. 음, 그렇지. 뭐 그렇지. 이게 연애 게임이니까. 유리야 밤길 조심해. <laughs> 어, 유리아 때문에 못 이어짐. 개짜증. 어. 유리아 넘박침 왜 끼어들고. 리아 좀 여우 같네. 유리아 이 여우 같은 미리리 이게. 야, 어제 유리아 왔는데 차은태가 나랑 대화 아예 안 하고 선물도 안 보냄. 어, 어. <laughs> 그럴 수 있어. 차은태가 어, 그럴 수 있어. 아, 아, 그래. 아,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지. 차은태가 쓰레기. 크크크크크. 어떻게 보면 차은태가 어, 어장? 어장 그쪽일 수도 있고. 어, 맞아, 맞아. 그래. 인정. 차은태 어장 느낌 날 때 있음. 어장 느낌이 좀 있단 말이야, 이게. 남자가 볼 때도. 그러니까 이제 유리아도 이제 나쁘지 않고, 뭐, 이 여자도 나쁘지 않고, 뭐, 저 여자도 나쁘지 않고, 그런 느낌. 음, 여기는 이제 쫙 차은태 쓰레기 관련된 댓글에 대댓글 이렇게 쫙 한번 천천히 보고 인정. 어, 뭐 이렇게 플레이어마다 약간씩은 그렇지 다른 것도 있고 진행하는 선택에 따라서. 저는 차은태 공략 중 유리아는 여우처럼 보이는 듯. 아, <laughs> 이거 전 규빈색 삐리리 이거 빡쳐요. 규빈도 싫다는 이분. 어, 그래. 전 차은태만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유리아라는 친구가 거슬리네요. 유유. 아, 유리아 개 짜증나. 차은태랑 같이 있으려면 계속 방에 리아 십일 차에 나옴. 아, 진짜 차은태 그 삐리리는 다른 애들이 나 흔드는데 나는 받아줘서 짜증난다는 식으로 그렇게 말하면서 하트는 유리아 삐리리한테 보내? 에? 에? 분노. 자꾸 유리아한테 갔다고 또 밀당. 응? 응? <laughs> 진짜 차은태 일 대일 할 때 심쿵. 근데 유리아도 차은태 좋아하는데 좋아하는지 자꾸 하하. 유리아 꺼져 좀. <laughs> 차은태만 바라보는데 유리아 진짜 싫어. 유리아 겁나 싫어. 처음에 유리아 때문에 짜증나서 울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구나. 아니, 크게 이거 빡쳐가지고 지운 이유. 차한테 고르면 차한테, 유리한테 감. 음... 다른 애 고르면 차한테, 나한테 투표. 음... 이거는 좀 화가 나겠네. 유리아 차한테 이어지면 지우고 다시. 에? 아니 지금까지 한 시간이? 에? 에? 음... 나 진짜 차한테 파고 그랬는데 유리아 자꾸 차한테 꼬셔. 크크크. 계속 차한테 밀고 나가고 있는데 유리아라는 애가 너무너무 약간 여우 같은 느낌이고 짜증납니다. 이휴, 죽어라 노가다에서 차한테한테 골드 백 넘게 썼는데 결국 유리아 와도 하트랑 선물옴. 돈 쓴 보람이 있구나. 요요요. 어, 이 돈이 또 보탬이 되나 이렇게? 막 너, 너가 예쁘다 우연이 아닌 인연으로 하자 막 그래놓고 유리아 골럼. <laughs> 차한테가 나빴네. 차한테가 나빴네 이건. 차한테한테만 집중하고 있는데 유리아가 거슬린다. <laughs> 유리아 삐리리 하고 싶음. 지금 일부러 꼽주는 중임. 유리아 예쁜데 여우상임. 뭔 느낌인지 아는 사람. 크크크크. 유리아 이보 땐 삐리리. 유리아 때문에 은퇴 선물 다 날라갔어. 차한테만 직진 중입니다. 유리아 삐리리 하고 싶네. 아, 예. 저도요 유리아한테 그만 꾸리치라고 하고 싶어요. 와, 마지막에 차한테랑 유리아 이어졌습니다. 하하, 짜증나서 삭제했어요. 니들끼리 행복해라. <laughs> 포기했어 예. 아, 유리아 나쁜 것. 유리아 오자마자 꾸준히 오던 은퇴 선물 실종함요. 예. 그거 해봤는데 유리아가 선물 보낸 거 연우가 보낸 줄 알고 선물 보낸, 아, 요런 게 또 있나? 음, 헷갈리는 어, 그런 부분이 있나? 이렇게도 있고. 그 다음에 차한테 진짜 좋은데 유리아가 너무너무 싫어요. 제발 댓글 부탁해요. 음. <laughs> 서도아한테 반해서 딱 한 번 서도아 했어요. 후회돼요. 골드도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래서 그냥 초기화시키고 다시 하려고요. 차한테만 보고 샀는데 유리아가 계속 점점점. 유리아 개빡침. <laughs> 유리아 온날에 은태가 유리아한테 선물 보냄. 유리아 개짜증. 유리아가 받음 시방봉. <laughs> 유리아 삐리리. 유리아가 보낸 선물에 회신 가는데 은태가 연우가 준 선물인 줄 알고 회신 보내는 거임. 아, 그렇게 되는 거야. 비하인드에 연우가 보낸 선물에 회신 안하고 유리아가 보낸 선물에 회신하는데 은태가 연우가 준 선물인 줄 알고. 너무 질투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은태가 유리아 친구 고른 것 같곤 그런데 역해요. 어떻게 또 이어지나요? 다시 하나요? 유리아 개빡청. 은태 어진 그만. 이, 어장 어장 그만. 그거 은태가 유리아 선택하는 거 고정이에요. 그냥 하셔도 괜찮아요. <laughs> 고정이라면 더 슬픈데. 아니 어떻게 해도 연우는 아닌 거잖아. 고정이라면은. 음, 이거 너무 슬픈데 이거. 유리야 네가 온 뒤로부터 차한테가 아무도 선물을 주지 않아. 차한테도 뺏어갖고 말이야. 아이 인정이요. 호호. 유리아 때문에 차한테를 못 얻고 있는데 도아랑 주일이가 관심을 표하네요. 음, 유리야 그 삐리리 때문에 망가졌어. <laughs> 유리야 삐리리. <laughs> 나만 누가 더 돈 잘 벌까 하고 신중하게 골랐냐? 아, 돈 잘 버는 사람으로 고른 거야. <laughs> 이분은 어, 그것도 나쁘지 않지. 차한테만 바라보고 직진 중입니다. 근데 유리아라는 친구가 참 거슬리는군요. 지금은 이어졌어요. 축하 축하. 아니 진짜 유리아 그 삐리리 짜져 살지 왜 굳이 이달연 나와서 차한테랑 연우 사이에 집적되는지. 은태 진짜 사기캐란 말이에요. 음, 은태가 또 이 호감형이니까 캐릭터상. 그래서 인기도 많아서 어, 질투를 유리아가 막 받는 듯. 유리아 질투나네요. 끄끄끄. 차은태는 하연우양 잘 됐으면 요요. 처음부터 계속 차은태로 찍었더니 차은태랑 이어졌어요. 오, 이렇게도 되네. 유리아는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아, 유리아는 그냥 차한테만 계속 집중해주면 알아서 떨어져요. 오, 이런 방법도 있는 듯. 그냥 집중 한 길만 파도 떨어진다고? 떨어지면 다행이지만 안 떨어지면 그게 이제 슬픈 거지. 그러면 이제 험한 말이 나오는 거지. 은태가 외면으로 보았을 땐 유리아가 이상형으로 어, 여서 그럴걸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은태 공략이시면 유리아 질투하시면 안 되고 은태를 믿어줘야 돼요. 오, 이런 팁도 있고. 중간에 차은태가 유리한테 가나요? 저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인데 차은태가 하트를 유리아한테 보낸 것 같더라고요. 중반부. 차한테만 하다가 유리아랑 될 것 같아서 그냥 바꿨는데 계속 할걸. 점점점. <laughs> 직진만 하면 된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무튼 이 정도의 댓글들. 어, 유리아 특집이었음. 유리아 댓글 특집.